첨단 산업의 중심, 친환경 자동차과. 국제적 경쟁력을 갖춘 차세대 자동차 개발을 위해 최신 시설과 실무 중심의 지도로 산업 현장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교육과정으로 자동차 기관, 자동차 전기 전자제어, 차체 정비, 엔진 장비 등을 배우며 친환경 자동차 생산 분야, 정비 분야, 차체 수리 보수도장 분야로 나아가며 자동차학과 및 항공계열로 진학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자동차과에서 꿈의 시동을 걸어보세요. 4차 산업혁명의 필수, 전기제어과. 전기제어과는 첨단기술 산업사회에서 국가의 미래를 준비하는 전기설비, 전기공사, 전기기기 이론과 실무 능력을 습득하여 산업사회로 진출할 국가의 미래를 견인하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전기회로, 전력설비, 전기기기 제작 등 전기에 관련된 내용을 이수하며 공공발전시설 분야, 전기안전시설공사 분야, 자동화 설비 분야로 취업하며 스마트 팩토리 융합학과, 정보통신과, IT 융합과 관련 학과로 진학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더 편리하게 스마트 전자과. 스마트 전자과는 미래 기반 기술인 홈 네트워크, 창작 로봇 등 스마트 전자활용 분야의 전문인을 양성합니다. 전기 전자기초, 디지털 논리회로, 전자기기 소프트웨어 개발 등을 학습하며 드론 활용, 로봇 정보통신, 앱 프로그램 개발 분야에 취업할 수 있으며 전자전기공학 계열, 스마트 통신학과로 진학할 수 있습니다. 즐기며 배우며 성장하며 미래로 나아가는 휘경공업고등학교. 각종 동아리와 다양한 학습 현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 반도체 거점학교 확장으로 반도체 인력 양성의 선도학교로 2024년 신입생들은 학과별 전공 자격증과 함께 방과 후 활동으로 반도체 장비 유지보수 자격증을 같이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됩니다. Dream with you. 휘경공업고등학교가 여러분의 꿈을 함께 키워갑니다.